먹으러 오지. 짠! 안녕하세요, 오지입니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요, GS25에서 나온 모두의 만두 라는 제품이에요. 네. 만두를 좋아하는 모두를 만족시키는 모두의 만두 라고 쓰여져 있어요. 전 만두를 좋아해요. 나를 만족시켜 줄 거예요. 여기 CJ제일제당 비비고 만두를 사용하였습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 세상 친절하게도 만두가 뭐가 뭔지에 대해서 막 다 적혀 있어요. 눈으로 봐도 읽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작게 적혀 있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친절한 도시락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구성품으로 미니 초간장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단무지를 빼고 전자레인지에 가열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적혀 있거든요. 단무지를 이렇게 따로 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요거를 빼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요 빈 공간에 요 초간장을 넣어서 먹으라고 친절하게 적혀 있습니다. 단무지를 빼고 전자레인지에 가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무지가 빠진 자리에 간장을 부어 만두를 찍어 드세요. 세상 친절하죠. 그리고 데피는 거는 편의점 전자레인지 기준으로는 1분 30초, 그리고 가정용 전자레인지 기준으로는 2분 돌리면 됩니다. 저는 2분을 돌려야겠죠? 데펴올게요. 짠! 돌려왔지용! 돌려왔지용! 이런 비주얼이에요. 여기서 하라는 대로 초간장을 여기에 뿌리고, 간장 맛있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일단 만두 개수가 꽤나 총 10개가 들어있고요. 요거 국수 불닭볶음면이래요. 라면으로 되면은 불으니까 스파게티면으로 했나봐. 그리고 요 불닭볶음면은 치즈가 뿌려져 있어요. 여기 보니까 하나씩만 있는 게 있고 두 개씩 있는 것들이 있어요. 먼저 두 개씩 있는 거를 맛을 봅시다. 요거는 교자만두. 교자만두예요. 간장을 찍어서 비비고 만두는 맛있어. 근데 이게 딱 씹는 순간 맛있거든요? 그 도시락의 한계. 얘네들은 모르겠어요. 얘네들은 찐 애들이잖아요. 물에 담근 애들. 물과 함께한 애들. 얘는 기름과 함께한 애들이잖아. 물과 함께한 애들은 전자레인지에 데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기름과 함께한 애들은 바삭거리는 식감을 기대하고 있다면 그거는 아마 그 기대감을 충족시키지 못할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눅눅한 튀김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나는 취향에 맞아요. 그냥 일반 교자 만두? 나 사실 제일 궁금한 건 이거야. 매콤한데 크게 불닭은 아니에요. 스파게티면으로 불닭볶음면을 하면 이런 맛이 나나? 불향도 별로 안 나요. <laughs> 뭘까? 불닭볶음면에다가 스파게티 소스를 섞었나? 치즈 때문에 그런가? 불향도 별로 안 나요. 근데 이거를 넣은 이유는 알겠어요. 아무래도 만두가 좀 기름진 애들이다 보니까 먹다 보면 느끼할 수 있거든요. 그 느끼함을 한번 잡아주는 목적으로 넣은 것 같아요. 꽤나 매콤하긴 한데 그 예전에 막 불닭볶음면 빠밤! 막 매워! 이거는 아니에요. 일반인도 그냥 매콤한데? 하면서 먹을 수 있을 정도? 라고 하기엔 조금 더 매운 정도? 그리고 또 두 개가 있는 게 요거 왕교자만두. 왕교자만두는 엄마가 자주 사 드셔가지고 이건 많이 먹어봤어. 속이 나름 가득가득 알차게 들어있답니다. 이렇게. 맛있다.
이거 그냥 불닭볶음면 따로 단품으로 구매해서 같이 세트로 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맛있다. 단무지 얇아. 대패로 썬 줄. <laughs> 얇아 얇아. 그리고 또 두 개 있는 게 요거. 수교자 만두. 수교자가 수가 물숫자일까요? 물에 담근 만두 맛있다. 물만두인데 일반 그냥 분식집에서라던가 일반 중국집에서라던가 그런 데서 나오는 물만두보다 훨씬 더 안이 꽉 차 있어요. 비비고 만두 맛있어. 그리고 나 사실 요걸 사면서 같이 먹으려고 사온 게 있어. 삼양은 불닭볶음면으로 별의별 짓을 다 하는데 결국 소스까지 나왔어요. 요걸 찍어 먹을 거예요. 아, 맞다. 요거 가격은 3,900원이고요. 소스 가격은 5,000원. 주식보다 소스가 더 비싼? 근데 이거는 여기저기다가 쓸 수 있으니까 불닭 소스는 여기 외에도 라면에 넣는다던가 아니면 다른 걸 찍어 먹는다던가 비빔밥을 해 먹는다던가 기타 등등 요것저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묵네요. 불닭 소스 하면은 맨날 그 라면에 들어가는 소스를 생각을 하니까 조금 걸쭉하고 찐득한 그런 소스를 생각하지 이런 묽은 소스를 생각을 안 하는데 이거 굉장히 약간 고추 기름 정도? 끈적끈적한 소스가 아니네. 그러면은 이번엔 요거 갈비만두래요. 갈비만두. 일단 본연의 맛부터 맛보고. 갈비야! 갈비 향이 나요. 가격대가 좀 비싼 너비아니 향이 나요. 그리고 만두가 전체적으로 다 가득가득 차 있어요. 안에 속이. 갈비 향이 나는구나. 지금 아까 전에 교자 얘네들은 다 맛이 비슷비슷했거든요. 근데 얘는 맛이 달라요. 설레는 마음으로 엄청 빨간데. 아, 그 색깔 같아요. 빨간 약. <laughs> 빨간 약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거 말고 무릎에 이렇게 발랐을 때 그 색깔인데. 못 먹을 정도로 맵진 않아요. 뭔가 굉장히 고추 기름 같아요. 얼굴이 빨개지고 있다. <laughs> 술 마신 거 아니에요. 이거는 동글납작 군만두. 폭 찍어서. 나 매운 거 좋아해요. 그리고 오늘의 음료는 보이차. 엄청 매워. 아, 매워. 다음은 포자 찐만두. 간장을 찍어서 단무지와 함께. 그리고 간장이 별로 짜지가 않아서 폭 담가도 별로 짜옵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들어있는 간장은 별로 안 짜요. 맛있긴 한데 엄청 맵다. 이렇게 많이 뿌리지 마시고요. 조금만 뿌려 드세요. 다음은 요거. 고추 군만두래요. 매울까요? 지금 사실 매운 걸 먹어서 이게 맵더라도 맵게 안 느껴질 것 같은데? 고추 향이 나요. 고추가 들어있어요. 근데 정말 죄송스럽게도 근데 매우면 맵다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입이 이미 매워서 매운지 모르겠어요. 근데 고추 이렇게 다져가지고 썰어가지고 넣은 향이 나거든요? 그러면은 안 들어간 것보다는 맵겠죠? 나 이게 제일 좋은 것 같다.
다른 애들은 아까 갈비는 뭔가 새로 왔고 다른 교자 얘네들은 다 비슷해요. 그냥 그 가장 흔하게 느낄 수 있는 그냥 그 만두? 근데 얘는 고추 향이 퐁퐁 나는 고추향? 푸릇푸릇한 향이. 어쨌든 얘가 가장 얘네들 중에 뭔가 좀 특별한 맛? 초록색 맛. 이거 약간 중독성이 강한 소스. 잘 먹었습니다. 오늘 먹어본 음식 GS25에서 파는 모두의 만두, 비비고 만두. 이 제품 저 제품 다 먹어보고 싶은데 각자 한 봉지씩 사가지고 다 맛볼 수는 없잖아. 근데 그거를 하나씩 들어있고 두 개씩 들어있고 좀 소량으로 들어있으니까 맛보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궁금증 해결용? 그걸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구운 만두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조금 눅눅해진다는 점? 근데 진짜로 그 바삭바삭한 군만두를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을 사서 후라이팬에 구워 드시면 됩니다. 조금 수고스럽기는 하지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 소량씩 맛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 장점을 누리시면서 맛있게 드시려면은 후라이팬에 튀기듯 구워서 드시면은 눅눅함에 대한 부분은 해소가 될 것 같아요. 그 불닭볶음면 스파게티 그거는 기름진 만두들 먹는데 중간에 약간 리프레시 해주는 나름의 좋은 수단이었던 것 같고요. 이 불닭 소스는 내가 상상한 불닭 소스가 아니라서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그 불닭볶음면 안에 있는 난 그 소스가 들어있을 줄 알았어요. 끈적지고 걸쭉한 그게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고추기름? 엄청 매운 고추기름? 불향 나는 고추기름? 너무 묽은 애가 들어있어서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찍어 먹는 용도보다는 볶음밥을 하거나 음식을 할 때 추가로 따로 더 넣는 소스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도 잘 먹었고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시간, 즐거운 식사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만 빠이용!